안녕하세요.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주는 스틱코리아TV 신강규입니다. 오늘은 이 캠프라인 등산화를 좀 더 싸게 구매할 수 있는 찬스입니다. 찬스란 말은 기본 DC가 캠프라인 등산화 20% 할인이 들어간데 추가 20% 더 들어가서 40% 거의 반값에 가깝게 구매할 수 있는 가격이 제시되어 있습니다. 기간은 아직 정해지진 않았지만요. 이 체인저하는 등산화인데 동계산행이 잘 어울릴 수 있는 가죽 비율이 높은 등산화죠. 이렇게 보시면 동계산행이 잘 어울리는 중목 등산화로 보시면 되고, 네이비는 여성용으로 나오고 있고 30부터 55, 브라운은 남성용으로 55부터 85까지 출시되어 있습니다. 중목 등산화만큼 동계산행에 더 잘 어울리고 가죽 비율이 높아서 발도 덜 시렵기 때문에 겨울 산행에 더 잘 어울리는 등산화라고 보시면 됩니다. 265mm 기준에 705g이 나가니까 무게 자체도 적당하다. 발을 잘 잡아 발이 편한 등산화다. 발을 목을 꽉 잡아줄 수 있는 등산화로 추천드리고, 이 외피부터 보시면 방수 누벅 가죽과 FG 가죽 이 부분, 복숭아 씨 닿는 부분 안팎으로 FG 가죽으로 형성되어 있고, 누벅이 FG 가죽인데 FG 가죽이 들어가는 이 부분을 좀 더 몰락몰락하게 부드럽게 해서 복숭아 씨 있는 부분이 불편함을 좀 더 감소시켜 놨다 하는 게고, 고어텍스 택이 이렇게 달려있고 필름이 전체를 감싸고 있습니다. 고어텍스 필름 전체를 감싸고 있고, 중창은 이렇게 파일론 midsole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. 파일론 midsole이 뺑 돌아가면 자리를 잡고 있고, 밑창은 캠프라인만의 특화된 ridge edge 고무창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홈이 넉넉하게 파여 있고, 뒤축에도 보면 뒤틀림과 부딪혔을 때 발을 다치지 않도록 이렇게 플라스틱도 덧대놨고 모양도 내놨고, 앞에 toe cap 부분도 마찬가지 탄탄하게 발을 다치지 않도록 딱 잡아놨다 하는 겁니다. 이 가죽 설명, 천연 누벅 가죽의 갑피에 mudguard를 적용했다. 이 부분이죠. mudguard를 적용해 놨다 하는 게고, 더욱 튼튼한 내구성이 있다 하는 거죠. 더욱 튼튼한 내구성을 가지고 있다 하는 거고, 태그로는 고어텍스 태그랑 ridge edge 고무창을 쓰고 있다 하는 거, 그 다음 메모리 폼 깔창을 쓰고 있다 하는 거, 가격 태그, 태가 32만원에 20%를 했을 때 25만 6천원이 되고 30% 하면은 40% 하면 19만 2천원. 그 정상적으로 원래 구매할 수 있는 가격이 32만원에 택 가격이 32만원에 20% 하면 25만 6천원이 되는데 거기서 추가 20%를 더했을 때는 19만 2천원이 되는 그런 신발입니다. 구매해서 겨울 산행에 더 잘 어울리고 발음 편한 등산하니까 동계산행도 열심히 즐기고 아웃도어 활동 열심히 즐기시면 좀 더 합리적이고 안정된 가격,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찬스가 되리라 믿습니다. 구매를 원하시면 스티코리아로 문의 주시면 되고, 요거와 같이 구매할 수 있는 제품도 까민 스포츠 깔창, 캠프라인 등산 양말, 등산화 케이스 요렇게 또 여기 같이 올려놓도록 할 테니까 보시고 한꺼번에 구매하시면 좀 더 많은 플러스가 되리라 믿습니다. 아무쪼록 등산화는 좀 더 저렴하게 할 때 구매하는 찬스는 자주 오지는 않는다 하는 걸 알려드리겠습니다. 좀 저렴할 때 구매하는 찬스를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. 이상 스티코리아TV입니다. 감사합니다.